어, 정말 이거는 무조건 절, 저같이 절실한 사람은 꼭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꼭 하고 싶어서 사실 창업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고반식당 오픈바이저 이제 황순원 대리라고 합니다. 요번에 오픈하게 된 지점은 이제 인천 논현점인데 점주님이 성향도 너무 좋으시고 자영업에 경험이 많으셔서 꼭 대박 나실 것 같습니다. 점주님 꼭 대박 나셔서 뭐 일 호점에서 그치지 않고 이 호점, 삼 호점 고반식당 많은 멀티 매장 내셔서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고반식당 인천 논현점 점주 김진솔이라고 합니다. 제가 사실 이제 치킨집으로 이 년 운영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코로나를 너무 이제 제대로 맞아서 조금 힘들긴 했는데 정말 홀 운영에 대해서 좀 뭔가 자부심을 갖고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창업을 계획하게 된 계기는 고반식당이라는 어, 프랜차이즈를 원래는 잘 몰랐지만 그 도와주시는 형님이 계시는데 그 형님과 여기 한지훈 대표님하고 같이 찍으신 동영상이 있으셔서 그걸 제가 우연찮게 봤는데 본 순간 무조건 제가 해야겠다는 생각 들어서 다른 거 없이 무조건 결정하게 됐습니다. 창업하려는 어떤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저같이 절박하거나 정말 열심히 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꼭 필요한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소비자들께는 아, 정말 다른 고깃집에서 여타 그냥 어, 내놓아하는 브랜드보다도 뭐 서비스나 뭐 청결, 뭐 아니 고기 맛 이런 거에서 절대 뒤지지 않고 오히려 왜 안 유명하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완벽한 고깃집이라고 생각합니다. 열심히 여기서 지금 본사분들께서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그 감사함을 제가 받아서 한 두세 개 더 정말 확장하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정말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매장은 어, 다른 고반식당만큼 정말 서비스나 맛과 뭐 청결 모든 면에서 동네 다른 브랜드 고깃집보다 더 훨씬 더 저희가 고객님들께 어, 완벽한 한 점, 최고의 한 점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고반식당 인천 논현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